안녕하세요, 사츠케입니다. 이번 주 목요일에도 페트코어가 새로 나왔는데요. 글렌이 나왔죠. 다음 주에는 야오가 나올 예정이고요. 얘도 미리 다
오랜만에 몸 좀 풀었군.
사람들이 다 알아내니까 <laughs> 이거 뭔가 <laughs> 기대하는 재미가 살짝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얘도 미리 알고 있는 건 좋죠. 좀 키워둘 수도 있고. 육 톤간 십육 퍼센트 상승인데요. 수영복 저걸 입히면은 육 톤간 이십일 퍼센트 상승으로 바뀌고, 이것도 백 퍼센트에서 좀 더 좋아지고, 오 톤간 감저 부여는 똑같고, 이것도 한 백 몇 프로, 백삼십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였나? 아무튼 데미지 배율은 조금씩 올라가고, 아, 여기, 여기서 보면 안 되지. 이번 수영복 캐릭터들은 거, 다 거기서 거기네요. 저 아이리스만 빼면은, 골드 페커만 빼고 나머지만 싹 다 비교해보면은 뭐 다 거기서 거기에요. 그냥 데미지 배율만 조금씩 좋아지고 스킬 성능만 조금씩 좋아지고 뭐 그런 느낌? 확 바뀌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. 백오십 퍼센트 맞네. 육 톤간 이십 퍼센트 상승에다가 얘는 뭐 그냥 다 바뀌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스킬이 그대로예요. 볼 필요가 없죠. 다음 주에 야오나 기대해 봐야죠. 아, 블루는 신경 써줘야죠. 다음 주에는 진짜 무슨 일 있어도 뽑는 걸로. 지금 충분히 천장 갈 수 있는 거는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 낮에 아무래도 점검 연장이 안 된다면은 바로 뽑기 영상으로 다 그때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뭘 해야 되려나? 일단은 정리 좀 하고. 제가 어지간한 피브이피 조합은 다 시도를 해봤는데요. 진짜 슈프라켄이 있으면은 그 레라 스킬 후에 적들이 에이치피 십 퍼센트가 됐을 때 한 번에 거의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좋긴 한데요. 그것도 페트코어 슈프라켄 이때 말이지 그냥 슈프라켄 가지고는 되지도 않더라고요. 데미지가 좀 딸려서 많이 키워놓고 막 저 sharing까지 하신 분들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요. 저는 딱, 딱히 그것 때문에 sharing까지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. 아이고, 왜 이렇게 발렸어? 오늘 비공단전은 꽤 발리졌네요. 이런. 나라도 이겨야지. 과연 어떤 상대들이길래. 일단 일 라운드는 패스.
근데 야오가 공격력을 높여주는 버프가 있는 캐릭터니까 그 공격력 배율이 좀 올라간다 그러면은 쓸만해지긴 하겠죠. 자, 어떻게 해볼까요 여기서? 근데 왜,
남들의 평화로운 세상을 지킬 힘. 간신히 얻은 한때의
아, 저 버프 저거 올라가는 캐릭터인가? 비공단전 버프 캐릭터들인가?
무력, 냉기, 얼음이 내 의지를 담은 적에게.
이거 단톡 안 하면서 비공단전을 유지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. 노단톡으로 그게 가능한가? <laughs> 유지가 가능한지 모르겠네요. 과연 이길 것인가? 뭐 이 라운드까지는 스무스한데? 역시 늘 비공단전 삼 라운드가 문제지. 배치가 꼭 삼 라운드에 전투력이 가장 높은 상대가 배치가 되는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네, 그런 식이죠. 어, 늦게 버티시네. 그, 과연 어떤, 어우, 조합 장난 아닌데? 아니, 다 용제잖아. 이렇게 용제가 많아. 용제가 지금 그렇게 썩 좋은 상태가 아닐 텐데. 아이리스 상대로는 딱히. 가만있어봐. 나, 내가 왜 이거 썼지? 범위 스킬을 썼어야 됐을 거 아니야, 이거. 아, 가만있어봐. 아, 내가 애니를 여기다 안 넣어놨구나. 이런. 뭐 하는 거지?
피할 생각은 버리는 게
비공단전 조합을 좀 바꿔야겠네요. 아, 내가 왜 조합을 왜 이 모양으로 해놨을까? 그냥 애니 집어넣고 처음부터 범위 공격으로 쫙 하면은 나쁘지 않을 텐데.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화 넘기지 않겠어요.
좋아요.
그 안에 잠겨 조용히 죽어버릴게.
스킬을 퍼부어봅시다. 어, 공격력 up thank you.
이거 안 통하잖아. 아, 이런. 어차피 바소리는 금방 잡을 거라 딱히 힐을 쓸 필요도 없네요.
신께서 명하셨습니다. 이교도에게 피의 세례를.
아무래도 삼 단계를 버텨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애니를 빼고 아나를 넣은 거긴 한데,
신의 품속으로.
참 비공단전은 어쩔 수 없나?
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
꼭 이 라운드까지 쉬운 상대만 있으라는 보장이었기 때문에. 어우, 뭘 다 블록이야.
지가
이것도 거의 기울었죠, 승패가.
너도 날 따분하게 만들
막으시고. 아, 피하셨구나. 좋았어.
피할 생각은 버리는 게
그리고 아나 에이치피를 데스니드로 많이 떨군 다음에 좋아요. 실패였는데 조금 더 차왔고 버티세요. 그렇지. 가만히 있어봐. 그냥 이걸로 끝을 봐야겠다.
당신이 얻은 한 푸의 피 넘기지 않겠어요.
얘로 마나 올리고 야오로 공격력 업하면 이제 딱 어울리긴 하겠네요. 공격은 그냥 레라가 혼자서 다 하고.
무려
아, 이거 안 통하는구나. 아, 나 뭐하냐.
내 의지.
그냥 일 스킬을 먼저 쓴 다음에 이걸 썼어야 되는 건데. 또 어차피 그때까지 쟤, 쟤네가 버티지도 못하겠지만 그래도. 어, 뭐야, 맞네? 아, 맞는구나. 왜 맞지? 아무튼 승리 삼십일 회 거의 독보적인 승리수인데요. 이거 뭐지? 우리 비공단전에서 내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네. 뭐 다들 바쁘실 때가 있는 거겠죠. 가만 있어봐. 피브이피를 해봅시다. 야오를 제가 미리 싹 키워놓긴 했는데, 아이템도 다 맞춰놓긴 했는데, 과연 몇 회 안에 나올런지 다음 주 목요일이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군요. 기대 반 걱정 반. 어떻게든 빨리 뽑아야 베르나데트도 뽑고 발렌티나도 뽑고 그럴 텐데. 그러고 보니까 용재도 제가 네 마리 딱 뽑았는데 이번에도 네 마리만 딱 뽑게 생겼네요. <laughs> 어쩌다 보니까.
근데 또 모르죠. 도중에 안 뽑았던 애가 갑자기 막 스칼렛 같은 애가 튀어나올지도. 그게 제일 낫죠, 아무래도. 남자 수영복은 됐으니까.
내 활 좀 봐봐.
이렇게 수영복을 다 모으면은 다섯 마리인데 한 마리를 빼먹는다는 게 좀 그렇죠. <laughs> 스칼렛을 뽑았어야 되는 건데, 아, 뭔가 너무 스킬 자체가 안 땡겨가지고. 가봅시다. 아이고, 이번 조합도 꽤 빡세긴 한데 필살 전법을 써봅시다. 아이고, 왜 블럭이 떠? 아니, 블럭 뜨면 안 되는데. 크리가 살짝 뜨긴 떴네요. 이중으로 크리가 떠야 되는, 되는 건데 이거. 아, 어떡하냐. 얘 잡히나? 안 잡힐, 아, 잡히겠구나. 아, 안돼. 와, 이것까지 블럭이 뜬다. 아니, 왜 이렇게 다 블럭이 뜨지? 설마 다 수속성인가? 다 냉기 속성 아닌데? 저거 화속성인데?
간신히
아, 그냥 나도 만화 저걸 했어야 되는 건데.
넘 이 창으로 모든 것을
혹시 잡힐까 싶어가지고. 아, 마음이 너무 앞섰네요. 큰일났다, 큰일났다, 이거. 얘는 어차피 잡힐 거니까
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
빨리 레라턴이 와야 돼. 아, 이거 왜 이래?
무대 위로
레라턴 왜 이렇게 안 오시나요? 빨리 좀 와주세요. 아, 정레라가 먼저네. 큰일났네요. 근데 제발 버텨, 제발 버텨, 버텨, 버텨. 와, 장난 아니다. 큰일났다. 와,
나쁘지 않았어요.
이래서 슈프라퀸이 무서운데. 아, 이거를 만화, 저 버스터를 좀 더 데미지 들어가게 해놨으면 좋았을 거를. 아,
하늘의 뜻을 보여주죠.
어? 야, 이거 위험한데. 애인이 버텨야 되는데. 아, 못 버텨. 큰일났다.
여기 봐라.
이거 일 대일 상황도 간당간당한데 이 대일이네. 큰일났네. 아, 이거 어떡하냐.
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
제발 이겨줘. 오, 크리 잘 떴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네,
나이스. 와, 진짜 간신히 이겼네요.
이렇게
와, 이걸 이겼다고. 완전 뽀록이었네, 뽀록.
야, 그걸 이기네. 애초에 순전히 레라 저 범위 공격만을 위한 조합이라 다른 욕심은 부리면 안 되고 <laughs> 그냥 순전히 저거 하나로 이겨야죠. 순전히 이거를 위한 조합이라 레라 하나만을 위한 그거죠. 좋았어.
놓칠 것 같으니
로들리는 오랜만인데?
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?
아이고 많이 단다. 일단 슈프라켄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꽤 안정감이 드네요. 아, 이거 별로 안 되잖아.
간신히 얻은 한때의
애니를 빨리 잡아야 될 텐데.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
아이고, 저 버스트 마나가 꽤 많이 써야 하는데 로들리가 큰일났네.
그 안에 잠겨 조용히 죽어가도록.
애니나 로들리를 빨리 처리를 해야 될 텐데. 어차피 금방 잡힐 거니까.
무대 위로
어? 얘가 바로 공격을 한다고? 이런. 와, 그냥 좀 잡히지.
이,
문제가 없을 때는 범위 공격을 마음껏 써도 상관이 없죠. 그래서 이걸로 깔끔한 마무리. 어우, 저 영상 안 찍고 그냥 피브이피 할 때는 꽤 발렸는데 영상 찍으니까 잘 이기네요. 웬일이지? 오, 야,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것만 잘 막으면 되겠다. 잘 버티세요는, 와, 씨, 큰일 날 뻔했잖아 이거. 와, 저 조합은 로들리를 위한 조합이었구만. 와, 장난 아니네.
남국의 별,
야, 웬만한, 웬만한 방어력 아니었으면 저거 하나에 그냥 다 깨질 수도 있겠다. 와, 무서운데.
남국의
씨, 애니가 들어간 조합은 한 방은 조심해야 돼. 아이고, 이렇게 오리를 만드시고 난리신지.
무려, 냉겨, 어미, 내 의지를 담은 적에게
봅시다. 그만 마무리.
짧지만 나쁘지 않았어요.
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승리 포즈를 오리로 한다고? <laughs> 이거 어디, 어, 야, 어디 갔어? <laughs> 이거 뭐야? 엽기네요, 이거. 아니, 승리 포즈를 오리가 하고 있어.
아, 진짜 순간 당황했다. 저렇게 될 수도 있는 거구나. 아, 나쁘지 않은데. 이게 버그인지 뭔지 몰라도 저거는 좀 그냥 냅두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재밌네요. 진짜, 어, 이건 또 뭔 조합이야?
허락을 받은 뒤에 말해봐요.
따라 이상한 조합이 참 눈에 많이 띄네요.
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
대부분 십 퍼센트 캔 조합이었는데 이상하다. 오늘따라 이렇게 위협적인 조합이 안 보이네. 오우, 잘 버티신다 그래도.
아,
일단은 아이고, 저거 에이치피 계속 채워버리는데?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 넘기지 않겠다.
이걸 어떻게 이겨야 되나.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 넘기지 않겠다. 벚꽃이여, 수호의 힘을.
꽃 버프.
당신에겐 이 정도면 충분히 거든요.
저것도 공격력 업이던가? 공격력 up thank you. 우리한테도 버프가 왔네. 어딨어, 뭐 공격력 up됐나? 아우, 다 up됐어. 뭐야 이거. 그냥 이걸로 다 올리죠 뭐.
당신에겐 이 정도면 충분히 거든요.
그렇게 위협적이지가 않으니까 <laughs> 그냥 공격력 up을 시켜드리고 똑같이 공격력이 증가된 상태에서 쇼부로 봅시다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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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내가 너무 우습게 봤나 보다. 큰일났다 이거. <laughs> 뭐야 갑자기.
도망칠 곳은 없어. 어디에?
아니 에이치피가 이렇게 갑자기 확 달아버린다고? 와, 상상도 못했다. 와, 뭐야 이거.
진정한 휴식의 시작이네요.
다 오리가 되질 않나. 와, 큰일났다 이거. 뭐지?
피할 생각은 버리는 게
다행히 어그로 스킬은 끝났는데. 야, 이번에도 쉽게 이길 줄 알고 방심했다가, 야, 큰일났네 이거.
남기겠다.
엄청난 착각을 해버렸네요.
힘.
와, 안돼.
아,
와, 큰일났는데 이거 진짜.
무려
이걸로 어떻게 다 씨피 못 만들면은 작살나는데?
적에게
제발.
하긴 뭐지?
아, 안돼.
춤추다 잠드세요.
큰일났다 큰일났다. 어? 이거 범위 공격이잖아.
꽃잎들과 함께. 부족한
우와, 이거 뭐야. 레라 당했다고? 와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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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여
와, 그렇게 무서워 보이는 조합은 아니었는데. 야, 질 뻔했네요. 와, 이거 진짜 운 좋게 이겼다.
완벽한 무대였지?
와, 이거 진짜 위험했다. 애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와, 애니가 이걸 살리네. 와.
식겁했네요 진짜. <laughs>
음, 우리 조상님 안목이 제법이란 말이지.
갑시다.
여기 봐라.
일단 버티시고. 오! 덕분에 잘 됐네. 오, 좋았어 좋았어.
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
이걸로 최대한 에이치피를 많이 깎은 다음에요. 좋았어. 많이 깎았다 아주. 오! 네 마리가 개피가 됐네. 뭐 아니요, 세 마리구나. 응? 또 맞았는데? 아주 좋아요. 일단은 어? 뭐야? 아, 왜 안 맞지? 왜 처리가 안 되시나요? 이런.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화 넘기지 않겠어요.
감히 힘이 빠져나간다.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화 넘기지 않겠어요. 당신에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. 이게 뭐? 아? 아, 아파! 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 짧지만 나쁘지 않았어요. 아, 아파!
피할 생각은 버리는 게 좋을
아직 부족한가? 이 평화로운 지킬 힘. 내 화살이. 이 소중한 시간을 방해하게 두진 않겠어요.
까꿍! 여기 봐라. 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
감히, 감히, 야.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화 넘기지 않겠어요.
제왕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지. 감히.
간신히 얻은 한때의 평화 넘기지 않겠어요. 쓰러져. 당신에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. It's your time! 대결 모드 예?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
왕, 결코 무릎 꿇지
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
짧지만 나쁘지 않았어요.
긴장하는 게 좋을 거야. 아, 아파!
피할 생각은 버리는 게 좋을
내 화상에서.
짧지만 나쁘지 않았어요.
짜자잔!
자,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에 오피트 코어가 나오면은 무조건 천장까지 뽑으면 안 되겠고 <laughs> 그 전에 뽑는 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